일 미터 십 센티미터짜리 다 해체해 버렸습니다. 오늘 조천 선주님이 잡아오신 일 미터 십 센티미터 히라스입니다. 제일 맛있는 가마살입니다. 가마살. 이게 가마살인데요. 제일 맛있어요.
아이고 오늘 조천선주가 히라스 잡아왔구나. 이 메다급이 잘 먹혀.
다음에 음. 황돔 빠가 빠가 매 매단.
야 이거 육질이 또 틀린 게 이거.
누가? 어느 거? 아니 맛 이건 아니 맛있는 맛있는.
그럼 제일 맛있는 거 아니야?
아니 구십, 구십, 구십육짜리하고는 또 틀린 게.
가마살.
맞다. 좋아 좋다.
이게, 이게 제일 마, 맛있는 가마살 아이가.
원래는 오늘 일을 하는 날인데 우리 저 제주 할리데이비슨 형제들을 위해서 제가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근데 이제 운 좋게도 대물 히라스, 일본말로 히라스고, 예, 우리나라는 부시리, 대부시리라고 합니다. 대부시리. 십 킬로그램 넘으면 대부시리라고 합니다.
이거를 낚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만찬을 이제 벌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는 히라스 안 잡겠습니다. 황돔, 참돔, 참돔 메다 십 킬로그램짜리도 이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유튜브 이 구독자님들 저 좋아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뿌잉뿌잉.
구독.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뿌잉뿌잉.
자, 코가 한번 싱겁니다.
저 바수가 가마살 이거. 이거 아무나 먹는 거 아닌데 이거 형들 남겨주는 이거 잘 먹겠습니다. 쌈장에 제주 쌈장에 이렇게 딱 찍고 생와사비도 요렇게 네, 싱하게.
싱하게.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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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만, 만, 만옥랑 더 싱하게 한번 이거 코로 이거 바로 한번 해줘야 되는데.
성호야, 마지막에 구독 뿅뿅이 좋아요, 구독.
했는데 거의 다시 보기
음.
자, 히라스 중에서 제일 맛있는 대가리 구이입니다. 제일 맛있.
입니다.
네, 드시겠습니다. 아, 뜨거, 씨. 아, 뜨거.
어. 아무사 대가리가 못 살겠지. 눈깔 깜짝. 아유.
자파, 와, 기술.
혼자 먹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드시러 오세요. 제파정이 최고.
유튜브.
크긴 크네 형님.
세 시 사십 분인가 보내잖아 형님. 어, 내장입니다, 내장.
위, 위, 이건 뭐냐면 간.
영행 또 여섯 시까지 먹어. 클래식 그래픽 클래식 감.
이게 소장, 소장.
여덟 시까지 먹어.
야, 이거 갈비 이거 맛있게.
들어가, 술 많아. 들어가, 쪽쪽 보라고.
이야, 어디서 이렇게 먹었어야 돼. 그러면 형님 고추는 게. 너 너무 많아. Real real real. Real로.
아이 가게 내가 아니 먹을 살이 많아.
사랑하는 아시아. 오랜만에 이거 이거 하나 쳐다보라.
아니, 형님 드십시오. 요즘 아시가 또.
아, 이거 아시 아시가 먹어야지 이거.
안에 스트레스가 싹 가실 것 같습니다, 형님.
많이 먹고 편하게 잘 되고.
감사히. 아니, 형님 드시. 아, 저 너무 맛있.
아이고, 저, 저, 알았어.
감사히 먹겠습니다, 형님. 아이, 혼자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예. 야, 이.
아, 이거.
나 이제 아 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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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죠, 형님. 아, 행복합니다. 제알클럽에 있어서 행복해요.
다른 그런 강 이런 거 못 먹어요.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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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진짜. 어, 대박, 대박. 맛있어, 형님. 아, 아우 리얼해. 아, 정말. 입, 이빨, 이빨. 이, 입술도 아주 매력적이십니다. 아, 말 못해. 빠른 입술도 잘.
히라스 튀김입니다. 히라스 튀김.
빨리 했는데 안 해가지고. 이야, 무대 조명. 알리라예.